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경채사주의 소선입니다. 친정에 김장을 하러 내려왔어요. 여기 저희 아버지십니다. 교직으로 한 사십오 년 동안 몸담고 고등학교 교장으로 정년 퇴임하시고, 어, 아버지가 역사 선생님이셨는데 중학교, 고등학교 학교 생활 하시면서 저서를 한 스무 권 이상을 쓰셨습니다. 그 중에 독도는한국땅, 여기 또 보면 대마도도한국땅, 그리고 여기 보면 간도, 대마도, 독도, 영유권 주장, 이렇게 퇴임하시기 전까지 이십 권이 넘는 저서를 쓰셨거든요. 요즘 시대에 시국이 하도 불안정하고 역사에 대한 어떤 이념이랄까, 정신이 어느 정도는 좀 무장되어 있지 않아야 될까 하는 마음에서 오늘 아버지를 모시고 잠깐 좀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아버지, 오랜만에 나오니까 어떠세요?
예. 어,
아버지가 지금 이 대마도도 한국 땅을 쓰셨잖아요.
음.
이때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였죠, 그죠? 그러면 아버지가 나이로 오십구 세, 이십오 년 전이니까요. 이때 창원하고 그리고 마산에서 대마도의 날을 아버지 때문에 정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게 무슨 내용인가요?
아, 그때 초청되어 가지고 대마도에 대한 내용을 왜 우리의 영토냐 하는 학술적인 내용을 그 시위원들에게, 그리고 거기에 모이신 관중들에게 내가 역사적 그런 내용을 어, 한 시간 넘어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.
네.
시민들에게 역사적인 의식을 고취시키고 또 어린 학생들에게 민족의식, 영토의식 이런 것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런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대마도 날, 독도의 날 이런 것을 정한 것 같습니다.
그럼 아버지의 영향이 굉장히 그때 강하게 좀 들어간 것 같네요. 그죠?
예.
예. 아버지도 국회에 가서도 많은 연설을 하셨었잖아요.
예.
그죠? 많은 그 학자들과 박사님들 모셔놓고도 역사에서 말씀을 많이 하셨었는데.
역사는 흘러온 과거의 사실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역사를 알아야만이 그 민족의 뿌리를 알고 문화를 알고 소위 나의 위치가 어떤 위치에 놓여 있느냐 하는 그 포지션의 그 내용을 잘 알 수 있지 않겠나. 어, 그래서 내가 이 책을 쓰게 된 동기는 뭐 그전부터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만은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교사 생활 할 때는 내가 잘 편을 대지 못하고 있다가 교감 시절에 그래서 시간 여유를 주로 밤에 밤샘을 <laughs> 치고 이렇게 해서 정말 그 어려운 자료를 가지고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한 것이 증명되었고, 그래서 역사적으로 대마도도 한국 땅이다 하는 것을 어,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내가 이 책을 썼습니다. 그 당시 노래도 독도는 대마도는 일본 땅, 독도는 또는 우리 땅 노래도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부르고 앉아 있었으니 얼마나 역사의식이 없느냐 하는 것이 그들 자신들도 알았는지 그 뒤에는 그 노래가 금지되고 막 <laughs> 그런 어, 내용들이 막 있었습니다.
우리 땅.
그래서 그 내용을 아시려면은 대마도도 한국 땅, 그 다음에 그 내용들을 이렇게 쭉 한번 보면은 간도, 그 다음에 대마도, 독도 어떻게 해서 우리의 영토냐 하는 것을 간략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딸이 둘이 있는데 큰 딸입니다. 역사에 대해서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내용들을 남겨놓고 음, 내가 저 세상을 가야 안 되겠습니까? 내가 나이가 팔십육입니다. 내일 모레 팔십다섯인데 아, 자료가 또 이렇게 참 자료 얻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역사에 표시된 그 일본 내용, 일본 서기에 관계된 내용이라든지 또 우리의 역사 삼국사기 기타 내용들을 총망라해서 썼습니다.
나라를 잃은 그 민족들을 보면 전혀 역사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 나라를 지탱하지 못했나 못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는데, 그죠 아버지? 민족 정신이 그 나라의 민족 혼이라고 아버지가 늘 말씀을 하셨었잖아요.
뭐 그렇게 볼 수 있죠. 아, 역사는, 역사는 그 민족의 정신입니다.
그죠? 음, 그래서 저는 제 아버지를 굉장히 존경하고 있습니다. 중학교, 고등학교 때도 늘 밤샘하듯이 책을 써오셨고, 책상머리 앞이나 안 그러면 밥상머리 앞에서도 늘 한결같이 역사 얘기를 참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민족의 얼, 정신이 반드시 살아있어야 된다고 여겨집니다. 우리 민족은 동이족의 후예로서 벌써 구천 년 이상의 정통성을 지닌 그런 한국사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 함부로 남에게도 뺏길 수 없고, 지금까지 많은 조상의 얼이 우리 내면의 디엔에이 유전인자 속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나 한 사람의 이득이 아니라 전체를 하나로 보는 관점으로 이 나라를 함께 지켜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맞습니다. 일본 학자들 거느려 봐서는 일본 민족과 우리 조선 민족은 하나의 혈맥을 가진 민족이다.
음,
다시 말해서 동족이다, 그 말이죠.
네.
일본인 학자 스스로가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.
그쵸. 백제시대 때 건너간 우리 민족이라고 말씀하셨죠.
음.
그죠? 음.
뒤에 대마도에 관계되는 내용이라든지 또 독도 기타 삼국에 관계되는 간도 어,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총망라해서 한번 간단하게 어, 자료를 해드리겠습니다.
예, 다음에 한번 또 따로 시간을 만들어서 아버지와 재밌는 대화를 좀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